프린터 드라이버 설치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엡손은 잉크를 집어넣고 프린터 초기화가 완료된 상태이어야만 프린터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는 겁니다. 초기화가 되기 전에는 프린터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시면 안됩니다. 제일 먼저 브라우저를 하나 여시고요. 주소란에 epson.co.kr을 입력합니다. 자, 여기서 고객 지원에서 제품 프린터로 넘어갑니다. 검색 부분에 epson M105니까요. 대문자 M에 105 입력하시고 엔터를 칩니다. 여기 보시면 epson 정품 무한 M105 이쪽 클릭하시고요. 윈도우 버전을 자동으로 감지를 합니다. 드라이버 클릭하시면은 두 개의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윈도우 프린트 드라이버, 그 다음에 윈도우 통합 드라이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위에 있는 윈도우 드라이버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현재의 컴퓨터에 맞는 64비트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은 여기 동의하시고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다운로드 받은 epson M105 프린터 드라이버를 바로 설치하지 마시고 모니터 하단에 보시면은 여기 돋보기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에 제어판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 여기서 장치 및 프린터로 넘어갑니다. 현재의 이 컴퓨터에 설치된 모든 장치와 프린터가 나타납니다. 여기에 epson M105가 설치되는 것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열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다운로드 받은 epson M105 프린터 드라이버를 더블 클릭합니다. 여기서 기본으로 체크되어 있는 상태에서 확인을 합니다. 확인, 동의.
자, 여기서 네트워크로 연결할 건지 USB로 연결할 건지 물어봅니다. 여기서 USB를 연결 확인하시고요. 여기에서 컴퓨터에서 USB를 연결하라고 메시지가 뜹니다. 그러니까 자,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포트 연결 구성이 끝났습니다. 확인. 그러면은 여기에 epson M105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테스트 페이지를 한 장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 속성에서요. 하단에 보시면은 테스트 페이지라는 항목이 있죠. 이 항목을 클릭하면은 테스트 페이지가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종이 한 장을 넣으시고 테스트 페이지 인쇄를 클릭합니다. 네, 정상적으로 인쇄가 되었습니다. 기본 설정으로 들어가서 고품질로 선택하시고 확인을 하시고요. 다시 기본 설정 들어가서 프린터의 유지 보수라고 상단에 있습니다. 여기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클릭합니다. 예 하시고요. 확인, 예, 동의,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아무것도 뜨지 않습니다. 다 된 상태에서 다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창이 하나 뜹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프린트 드라이버라고 업데이트가 올라와 있고요. 여기에 다른 항목 펌웨어 업데이트가 올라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펌웨어 업데이트와 프린트 드라이버 업데이트는 꼭 해 주십시오. 요 밑에 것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체크를 해제하시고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뜨는 게 없습니다. 그러면 닫기를 하시고 확인을 하시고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현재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했으니까요. 상단에 제어판에 들어가서 보기에 큰 아이콘을 하셔가지고 프로그램 및 기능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epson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자, 이게 설치되어 있으면은 자동으로 업데이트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제거를 해줍니다. 두 번 더블 클릭해서 제거를 합니다. 예. 자, 이렇게 다 제거가 되었습니다. 자, 프린트 드라이버 EPSON M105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